아니 근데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 정말 이 모든 걸 걸고 하셨는데 해결을 못한 사건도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이제 뭐 강력 사건 중에서는 제 형사 생활하는 동안 딱 한 건 미제 사건이 있어요. 딱 한 건.
한 건이요?
예, 딱 한 건 해결하지 못했는데 뭐 영등포 노들길 살인 사건이라고.
네.
예, 그게 있어요.
아, 네, 네.
예, 그것을
아,
예전에 언론에서 다뤄졌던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아직 해결을 못했어요. 미제로 남아있는데
아직, 아직 남아있죠.
음.
이제 옛날에 쓰던 건데, 예, 이게 이제 마지막에 피해자가 마지막에 이제 죽기 몇 시간 전에 찍은 이게 그 사진이거든요.
아, 지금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형사 수첩인가요?
아, 네, 네, 네.
아.
예. 이천 년도 칠월 사일 날 이제 한 뭐 두세 시 됐나 무전이 떨어지는 거예요. 배수로에 사체가 발견됐다. 곧바로 나갔죠. 보니까 완전 나체에 어, 배수로 여자가 누워 있는 거예요.
아이고. 아유.
뭐 이렇게 흉기로 찌르고 뭐 그래서 죽인 그런 건 아니죠?
일쳤고. 예. 여기서 이 장소예요, 이 장소.
여기에요?
예.
여기? 네.
머리가 이제 이쪽에 있고 다리가 이쪽에 있고 하늘을 보고서 이렇게 누워 있었죠. 하늘을. 손은 가슴 쪽에다 이렇게 놓고서, 예, 그러고서 이제 머리는 위로 이렇게 퍼져 있고 반드시 누워서 한쪽 다리가 약간 이렇게 구부, 구부러져 있었어요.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빠듯하게 여기 누워 있었어요. 참 여기만 오면은 지금도 이게 이제 이게 못 잡은 것이 지금도 이게 한이 되는 것 같아요. 한이.
그거 갖다 이렇게 던진 게 아니라 한두 명이 고스란히 들어서 이렇게 놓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의외였어요. 왜냐하면 뭐 나체 상태로 있었지만 깨끗하더라고 이게. 예?
이렇게 시신 상태가 훼손된 것 없이 깨끗했다고 했잖아요.
네.
음.
이게 보니까 닦았더라고요. 닦았어요. 시신.
아, 시체를 닦았다고요?
예, 깨끗이 닦고 또 이 체모도 했어요.
뭐야, 이건.
면도칼로 딱 체모도 하고.
아.
근데 이제 국과수에서 유일하게 이제 그 여기 귓볼하고 항문 부분에서 그 용의자 거로 추정되는 그 디엔에이도 이렇게 채취를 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동일인의 그 디엔에이는 아직까지 저희들이 이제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서 사인은 끈에 의한 경부 압박 질식사입니다. 그래서 피해자 몸에서 청테이프로 양 손목이 묶여 있었던 흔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에 물린 상처도 발견했대요.
이로 문 것은 이제 이제 성추행하면서 이렇게
아, 진짜?
음.
문 거고,
당산역이라 그러면 지금도 그렇지만 굉장히 번화한 주변이고 한데 이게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일이 이게 말이 되나요?
엄청, 예.
거기가 이제 서울 한복판이긴 한데 이 배수로는 이제 큰 도로, 이렇게 차도만 있는 쪽으로 조금 이제 그 벗어나 있어요.
음. 아,
그래서 누군가 뭐 차를 세워놨었다 뭐 이런 목격자들이 좀 나왔었죠.
그날 마지막까지 같이 있던 그 여자 동창이 하나 있어요.
아 친구가?
예.
네.
피해자가 이제 한강을 보고 싶다라고 하니까 거기서 같이 택시를 타고 당산역으로 온 거예요. 예. 이게 당산역으로 와가지고 그때가 이제 대략 두 시경이에요.
그때 택시가 정차를 하니까 갑자기 피해자가 이게 차에서 내려서 토끼굴로 향하는 그 골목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거기로 뛰어갔다고 합니다.
그 한강과 그 도심을 연결하는 그 사이 굴.
거기로. 맞습니다. 예. 그게 피해자의 마지막 모습인 거죠.
아, 어떻게 탐문을 하셨어요?
당시에 이제 우리 그 특수 면봉이 있어요.
네.
이게 디엔에이를 채취하는 특수 면봉.
네.
이거 가지고서 일단은 이제 그 어떤 디엔에이 대조군을 확보하기 위해서 주변에 그 거주하면서 우리가 수사 대상으로 선상에 놓고 있는 사람들의 모든 이 디엔에이를 다 채취를 한 거죠.
아까 그 일대 인근 주민들을 대상으로요?
그래. 그렇죠.
헉, 그것도 쉽지 않았을 것
그런데 뭐,
다 입 벌려서.
같은데?
아이, 그 해주가
안
보통 일이,
아니에요.
해주지.
이제
안 해,
보통 일이 아니죠.
뭐
안 해주죠.
그럼요, 안 해주죠.
내가 왜 해야 하냐, 뭐 해야 하냐, 뭐 그냥 항의도 엄청나게 하고 뭐도 하고 그런 일서부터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걸 내가 왜 해야 돼요, 뭐. 음, 음,
네.
예, 뭐 이게 뭐 맨 처음에는 의외로 이게 좀 금방 풀릴 것 같다라고 생각도 했는데
음,
네.
그렇게 하면서 이게 이제 자꾸 이게 힘들어지더라고요. 이게 단서도 안 나오고.
음, 음.
막 그러다 막 싸우기도 해도 했다고 하고 막 그러시는데 근데 사람이 죽으면 그 몇 시간 지난 후부터는 분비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당시 범인이 일반 휴지로 다 막아놨대요. 그러니까 일반 휴지 있잖아요.
네.
그거로 다 막아놨대요. 그래서 형사님이 휴지까지도 다 채취를 하고 이제 감정하고 또 이제 어디 회사에 나오는 휴지인지, 휴지도 이제 브랜드가 있잖아요.
음, 음, 음.
다 살펴봤는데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이고.
예.
그렇게까지 하셨을 때가 휴지 브랜드까지 막 찾아다녔을 때는 정말 꼭 잡고 싶은 마음이 느껴지는 대목인데.
아, 그럼요.
네.
뭐
피해자 가족들하고도 한동안 연락하셨을 것 같은데.
가족들하고도 이제 연락을 하고 그 현장에도 가보고 가서 뭐 술도 따라 놓으면서 그 하면은 무슨 뭐 좀 이렇게 형사들이 영감이라도 이게 뭐 좀 생기지 않을까.
예.
어? 나중에는 사실 내가 모르게 참 잘한다는 점쟁이 집까지 가봤어요, 내가.
아이고.
그래 이제 남들이 알으면 요가, 요가하니까 말도 못하고 나 혼자 살짝 가서 하, 이게 범인을 잡아야 하는데 범인 어디 가면 있냐고 하루 답답해서 그 집까지
오죽하면. 음.
오죽 답답하면.
해봤네요. 예. 뭐 결론이 뭐 못 잡으면 형사가 진 거예요. 못 잡으면 형사가 진 거예요.
아니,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그렇죠. 이제 내가 그래서 끝까지 내가 이걸 잡기 위해서.
네네.
왜냐면 지금 형사님이 이제 퇴직까지 삼 년이 남으셨대요.
아. 근데 결국 제가 이 프로를 하면서 느낀 거는 형사님들의 간절함이 있으면 언젠가는 그게 좀 시간이 걸려도 반드시 해결되지 않을까.
아이.
네, 분명히 저희 방송도 재방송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걸 보시고 많이 도움을 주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이 채널.